씨.
뭐야? 뭐야?
홍길동, 장길산, 임꺽정.
정답은 홍길동, 임꺽정, 장길산입니다.
와!
사십구 번 문제입니다.
와!
아프리카 한가운데에 에어컨이 없는 쇼핑몰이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야, 썼어.
천구백구십육 년 짐바브웨에 건축된 이 쇼핑몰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독특한 외관의 이 쇼핑몰은 섭씨 사십 도가 넘는 한여름에도 이십사 도 정도로 실내 온도를 유지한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들어왔어?
흰개미들이 큰 일교차와 높은 온도에도 불구하고 내부 온도와 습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도록 집을 짓는 것에서 착안해 건축에 응용했다고 합니다.
와!
이처럼 서로 관련이 없는 것들을 융합하는 과정을 통해 창조적인 아이디어를 이끌어내는 효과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서로 관련 없어 보이는 융합인데 창조적인 어떤 것을 이끌어.